치솟는 공사비가 재건축 재개발 사업의 최대 변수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 늘어난 공사비를 놓고 조합과 건설사가 충돌하면서 곳곳에서 공사가 중단되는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정부가 물가 변동에 따른 공사비 조정 기준을 담은 이 표준공사계약서를 도입하겠다고 했지만 효과가 있을지는 의문입니다. 양현주 기자입니다.
서울 은평구에 위치한 대조 일 구역 재개발 공사 현장. 오가는 사람 없이 정문엔 공사 중단 안내판이 붙어 있습니다. 시공사인 현대건설이 아파트 공사를 멈추고 유치권을 행사하고 있는 겁니다. 조합이 천팔백억 원에 달하는 공사비를 지급하지 않는다는 이유에서입니다. 공사를 다시 시작한다고 해도 또 다른 문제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연된 기간의 금융이자와 인건비 등 추가 공사비가 발목을 잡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조합원 분담금이 늘어날 수밖에 없는 만큼 입주권 가격도 떨어지고 있습니다.
현대는 그보다 더 높은 금액을 원하고 조합원들은 그보다 낮은 금액을 원하고 복잡할 수밖에 없죠. 회사가 요 근래 거래된 게 삼억 사천이에요. 원래 피가 삼억 육천오백에 나왔던 건 할증.
공사가 한창인 송파구 잠실 진주아파트 재건축 사업 역시 상황은 비슷합니다. 시공사가 평당 공사비를 육백육십만 원에서 팔백팔십구만 원으로 삼십오 퍼센트 인상해달라고 요구해 조합과 갈등을 빚고 있습니다. 인천에서는 사전 청약까지 받은 단지가 공사비 인상 등을 이유로 사업 자체를 취소하는 사례도 나왔습니다. 공사비 갈등으로 곳곳에서 몸살을 앓자 정부가 뒤늦게 표준공사 계약서 마련에 나섰습니다. 공사비 총액만으로 계약을 체결했던 기존 방식에서 벗어나 앞으로는 세부 산출 내역을 제출하도록 했습니다. 또 설계 변동과 물가 상승에 따른 공사비 인상 기준도 제시했습니다. 다만 표준계약서는 법적 강제가 아닌 권고사항인데다 검증기관 인력도 한정적인 만큼 실제 효과가 있을지는 미지수입니다. 한국경제TV 양현주입니다.